13주차 끝나게 되면 14주차 때 결승이 있게 됩니다. 자, 과연 14주차가 이제 페어리테일에서 끝나게 되죠. 폭주와 비수의 경기. 자, 먼저 흰색 바로 설현호 선수입니다. 신배대간의 한시를 가져간 설현호 선수. 아래쪽에 나갑니다.
오, 이게 뭐 나가네요.
왜 나갈까요?
전진 건물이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예, 전진
예.
예.
건물이 아니고서 지금, 예.
나갈 이유가 없죠.
어딘지 뻔히 아는데.
<laughs> 그렇죠. 네.
나갑니다. 나가서 어디 가나요?
어딘지 뻔히 아니까 나가는 걸 수도 있죠.
근데 뻔한 지역이 또 지어지면 그거 찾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제 새로운 사각지대를 찾아야 되는데
이거 pylon 지러 나오기 전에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몰래 밑으로 바짝 붙어 가겠죠? 아니네?
아니네요.
아니네요.
아니에요. 그냥 들어갔어요.
뭐죠?
그냥.
뭐죠? 그냥 매너 pylon 하러 그러는 거야?
예. 아, 예, 매너 pylon 하면서, 예, 매너 pylon 하면서, 뭐, 자신은 더블 넥서스 이런 형태로 경기 운영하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거든요.
하면서 매너 pylon을 통해서 실효를 얼마나 거둘지 지금 그 초반에 프로브 하나는 저
김택용 선수.
하나 막혔어요.
일도 안 하고 바로 나왔잖아요.
예.
네.
근데 그런 플레이가 아니고서야 지금 김택용 선수의 플레이를 해석하기는 힘듭니다. 예, 초반에 매너 pylon 견제를 확실하게 해주고, 그리고 probe 견제, 예, probe가 계속 probe 괴롭히는 이런 플레이 해주고, 자신은
네.
뭔가 있으니까 저랬겠죠?
자원 계속,
아, 그렇죠.
야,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이거죠. 그렇죠.
야, 뭐, 들어가기가 이상하다 했어요.
야, 더 빠르죠.
와, 게이트웨이를 그냥 바로 짓네요?
게이트웨이가 더 빨리 건설했죠.
바로 짓네요, 이거를?
약간. 하나 더!
하나 더, 자,
몬티홀에서 하는 것처럼!
해결해봐라. 야, 이거 되게 어려운 문제라는데요?
야, 이걸.
자신감이 철철 넘쳐 흐르는 김택용 선수, 예.
아니, 이게 근데 pylon 하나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pylon 하나 더.
예, pylon 하나 위에 또 지으면 되거든요.
네. 네.
예.
그렇죠!
야, 이게,
1포탈.
연구를 얼마나 지금 심도 깊게 해온 겁니까? 이거 pylon, 첫 pylon은 여기다.
네.
게이트웨이는 이쪽 위에.
따다!
그리고 첫 pylon 깨지려고 하면은 위쪽에 pylon 추가.
따!
예.
그렇죠.
보통 연구로는 하기 힘든 전략이에요.
네, 아주 자리까지 명확하게 아주 연구를 잘해왔습니다.
결국에는 그 pylon 깨기 위해서 설현호 선수는 probe들이 동원됐었어요. 자원 채취 중단이 지장이 있었단 말입니다.
zealot이 두 배가 나오거든요. 일단은 저 두 번째 게이트가 완성되기 전까지는.
과연?
또,
한 번 더!
또.
예.
자, 다 해결해봐라.
야, 예.
돌아가죠. probe가 많아지면서 돌아가죠.
난리가 났어요. 예.
zealot 나왔고요.
네.
야, pylon 깨냐, 지금 막, 저거, zealot 잡으려 난리가
두 개.
양쪽이에요, 양쪽이에요, 양쪽이에요.
났습니다. 양쪽이 지금
양쪽.
예.
세력으로 지금 괴롭히고 있단 말입니다.
2대1, 2대1이거든요, 2대1이거든요.
미네랄 제대로 못해요, 지금.
probe를 잡았어요. 그래서 자신을 뺐는데, 지금 그 다른 지역, 빠져나오네요.
근데 김택용의 zealot 생산이 빨라요, 지금.
아유,
자원 견제도 받았기 때문에.
네.
자원 견제를 받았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의 본진 프로브는 지금 아무런 견제 안 받고 열심히 일하고 있거든요.
야.
그렇지요.
그래서 설현우 선수의 김택용,
와.
야, 좀
그래서 설현우 선수의 김택용 선수의 zealot 생산 속도를 못 따라오는 겁니다.
4대1, 4대1 말이 됩니까, 이게?
그렇죠. 끝나겠는데요. 끝났어요. 이거 끝났어요.
다 죽네요, 프로브.
야, 이런 전략이 또 나올 수도 있네요. 예.
아, 몰매를 막고 있어요, zealot이!
야.
Probe 하나, probe 하나, 잠깐만, 잠깐만, 끝!
예.
잠깐만, 끝!
이제.
예.
GG! 김택용!
야, 이런 전략을 들고 나오네요.
철저한 사전 계산에 의해서 3분, 아니, 풀토대 3분 52초 만에 끝납니까? 이게 무슨 저그대 저그전이란 말입니까, 이게?
<laughs> 그러니까 저희 중계진 말고 같은 그러니까 백두대간에서 연습을 많이 하고 나온 많이 하고.